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서로가 소통을 하되 좀 재밌게 소통하기를 원하고 맛있게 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본문 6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소금 치듯 하라는 것은 때와 상황에 따라 은혜스럽게 표현하라, 그런 뜻입니다. 두 가지의 뜻을 나타내는데 하나는 호의를 베풀다, 또 하나는 친절하게 말하다, 그런 거예요. 호의를 베풀고 친절하게 말하는 것이 카리스라는 뜻이 있어요. 은혜스러운 말은 상대방 입장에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상대방은 벌써 미안한 줄 알아요. 그리고 꾸지람 들을 줄도 알아요. 그 마음을 생각하는 것이죠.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서 말해주는 것이죠. 이게 호의예요. 그러니까 은혜로 소금을 치듯 하라라고 이 말씀은 상대방의 마음에 맞는 말을 해줘라. 그게 소금 치듯한 맛있는 말이라는 것이죠. 성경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지혜롭게 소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인생 사용 설명서고 인생의 지침이에요. 성경대로만 살면 우리가 복되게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우정을 쌓고 관계를 회복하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리지만 그 관계를 깨고 무너뜨린 데는 1분이면 족하다는 거예요. 이처럼 말 한마디가 상대방과의 마음을 상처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맛있는 말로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맛있는 말로 행복한 가정을 꿈꿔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맛있는 말을 하면 마땅히 대답할 것이 온다는 것입니다. 가는 말이 고우면 당연히 오는 말도 곱게 된다는 것이죠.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답을 잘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제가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은 복덩이들이 굴러 들어왔습니다. 안에서 믿음의 말을 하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에 복이 굴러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만 들어오는 게 넝쿨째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아무나 못 오는 교회입니다. 특별하신 분들만 오는데 어떤 분들만 오는가? 복덩이들만 오십니다. <laughs> 할렐루야. 이처럼 복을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오 그래, 네 말이 복스럽구나. 내가 네 말을 듣고 복을 주리라. 세상에는요, 유난히 큰 소리로 말한 사람은 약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진정으로 강한 사람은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좋은 말, 아름다운 말로 격려할 수 없다면 차라리 그를 위하여 조용히 기도해 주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요?
우리가 지혜가 없고 말주변이 없어서 축복의 말, 지혜로운 말, 해결해 줄 만한 말이 없을 때 그냥 어깨 또닥거려주면서 내가 기도할게. 그 한마디만으로도 관계가 아주 회복될 줄 믿습니다.